예, I can start. Dismount 하세요. 퍼졌어요. Dismount 하시고 음식 먹고 overcharge 하시고. 예.
사장님 셀프 징 좀.
징 찍어놨는데?
아이고.
퍼지세요, 퍼지세요. No, no, no. I'm not engaging.
덜런지는 위치 좋다.
어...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저 이거 디펜스 분들 south에서 돌아오는 제이케이랑 제이케이 봐주셔야 돼요.
West 볼게요.
Yeah, I'm gonna engage one.
South east 봐주셔야 될것 같아요.
쪽 얕게 한번 가볼게요. 앞에 탱커들만 잡아볼게요. 삼, 이, 일. 앞에 탱커들만. 삼, 이, 일. 이제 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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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나 믿고 빼야 된대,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지금 빼는 타이밍이다. 빼야 되는 타이밍, 빼야 되는 타이밍, 빼야 되는 타이밍, 빼야 되는 타이밍. 나인대 locus 일, 나인대 locus 일, 나인대 locus 일, 나인대 locus 일, 나인대 locus 일. 연도님 너무 깊었어요. 캄란 너무 막 던지지 마세요. 여 I'm gonna engage now? 지금 N E 쪽으로 삼, 이, 일. 앞에 탱커들만 또 잡아도 좋아요. 앞에 탱커들만 잡아도 좋아요 또.
얕게 얕게.
Defensive 돌
예, 삼. 예, 예, I'm backing, I'm backing. 저기 아니, 저기 north west 쪽으로 가지 말고 north east로 가라니까. 나인대 heal, 나인대 heal, 나인대 heal, 나인대 heal. 너무 너무
들어온다.
아, demon, demon, demon!
다시 east로 걸어오세요. East로 N E 쪽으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삼, 이, 일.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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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저거너 쪽에 저거너 쪽에 저거너 쪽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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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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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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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준비해줘, 디펜스 준비해줘, 디펜스 준비해줘. 지금 다시 N E 쪽으로 가. 오, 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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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스부터 디펜스부터 디펜스부터. 오, 사, 삼, 이, 일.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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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Heal 너무 안 준다, heal 너무 안 준다. 앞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맘모스 쪽에.
또 디펜스 할 준비.
아, are you doing good?
들어온다 들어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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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부터 앞에 디펜스부터. I think I'm gonna get full push soon. 지금 다시 N E 쪽으로 카운터. 오. 대기 대기 대기. 디펜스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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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부터. 오, 사, 삼, 이, 일. N E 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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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쪽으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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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늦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저희 좀 주세요. 저희 좀 주세요. 저희 좀 주세요. 앞에 holding 해줘, 앞에 holding 해줘, 앞에 holding 해줘, 앞에 holding 해줘, 앞에 holding 해줘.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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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들어온다 들어온다. 퍼져 퍼져. 왜 이렇게 뭉쳐있어? 왜 이렇게 뭉쳐있어?
엔더블유 쪽으로, 엔더블유 쪽으로, 엔더블유 쪽으로 빼세요. 엔더블유 쪽으로, 엔더블유 쪽으로, 엔더블유 쪽으로, 엔더블유 쪽으로.
We're kiting outside the terrain.
지금 오, 사, 삼, 이, 일, east로, east로, east로. 저희 좀 주세요, 제발. 아, 진짜 heal 너무 안 준다. 엔더블유로 kiting 하세요.
Heal 좀, heal 좀, heal 좀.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엔더블유로 kiting 하세요. 엔더블유로 kiting 하세요. 지금 에스이로 턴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얕게 턴하세요. 얕게, 얕게. 다시 엔더블유로 가세요.
No, we're engaging as well.
다시. 엔더블유로 뺐을게요.